방송용으로 위에만 입으셨네요.
이게 이것도 정옷이야.
오, 그래도 오, 김오띠.
추워가지고 기모 입고 자잖아요.
야, 여자 목소리 누구냐?
내 거다.
미안. 태고기 여자다.
저 여자 아닙니다.
아. <laughs>
튼튼 남자입니다. 튼튼 남자.
예, 저 남자죠. 딱 봐도 남자죠. 누가 여잘까? 염.
미숫가루가 여자다. 미숫가루.
아,
나도 남잔데.
미숫가루 널 캐스팅한다.
태고기가 여자였어.
저라고요. 저 남자인데 뭔 소리 하십니까 진짜로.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뭐지, 류크리님
예.
그 목에 가래 끼셨어요?
감기가 걸려서.
아, 감기 걸리셨어요. 아, 뭔가 제가 다 갑갑하네요. 아, 등쳐드리고 싶네.
감기가 심하게 걸렸다.
이상한 사람들이 많구나.
새벽에는 제가 볼 때 그 좀 약간 정신적으로 병자들이 많아요.
그중 원탑이랑 같이 하고 있죠.
예, 접니다.
<laughs> 사랑 그리고 희망.
<laughs> 뭔데? 성우님 목소리 한 번 더 들려주세요.
뭐라고요?
아, 이상해. 똑바로.
엄마라고요.
뭐 그리 노? 역전승 200개?
아니 세광님!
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, 뒤에 맥크리.
지금 가능성 있는 걸 줘야지 지금.
딱 총이다 이씨.
와, 미치겠네 지금. 오케이, 집중한다, 집중한다.
아, 30, 30 간다. 망치 언제 쓸 건데?
와, 이거 뭐냐?
아끼다. 아.
뭐야? 아니 왜 이게 벗어난 건데 자리야.
<laughs> 왜?
진짜 말도
축구 심판인 줄.
수고했다.
수고했다 얘들아. 수고했다 얘들아. 여로.
아, 200개 먹는 줄 알았네. 씨.
<laughs>
아 진짜 씨.
왜 그래요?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요?
왜 치킨 때문에 져야 됩니까?
열심히 했어요. 200개까지 걸려있는 건데 저는 지금 200개를 날렸어요. 지금 치킨값! 아!
아우 시끄러워. 술 취하더니 미쳤나.